엄마
두 번째 조건은 임차렷을 애기 놔두겠습니까?
아유 되게 시끄럽네요 저기.
네. 애기 놔두겠습니까? 이 두 번째 조건이.
근데 나 애기는
시끄럽다고.
예.
어 시끄러워.
저 누구 뭐 누 누 누구시 누구지?
저거 저번에 글쎄 처음 해보는 사람인데 왜 저래요?
가만히 있어봐. 너 가만히 있어봐.
아니 아, 촬영 아까 보니까 이래저래 찍고 그러니까 나 찍은 거 아니야 당신?
아니 숟, 숟가락 왜 들고 와지?
아까 막 찍고 놀아야 되는데 이거 말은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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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
아, 이, 딱, 딱 보니까 내가 알아 당신 또 그리고 어?
아, 먹어도
응? 저기 뭐냐 상구야 얘 그 저기 그 아니야 걔 저기 뭐냐 그 파이바 쓰고 다니는 새끼 있잖아.
아 맞는 것 같아요?
이 새끼 이거 이 근데 왜 이게 뭐지?
아, 저 아닙니다. 아, 형님들 뭐,
그런 허락도 없이 말이야 그거 막 찍고 말이야 어? 어?
아, 여기 정왕동은 사람 많이 알아보네.
야?
아니 어떻게? 아니 아니 형님 저 아니 아니 저기
아니 저 방송도 씨, 그따위로 찍고 내가 안 그래도 너 한번 내가 언젠가 마주칠 줄 알았어 어?
에, 형님 잠 잠시만요. 일 저는 일단 임차료 맞습니다. 근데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못한 거는 죄송하고 예, 도대체 무슨 일이십니까?
응. 아니 내가 보니까 어느 정도 말은 하고 서로 찍고 그래야 되는데 여기 지금 소- 다른 손님들도 있고 그런데 아까 그 또 아, 저기 소주 시켜놨지 소주 아까
아, 네.
시켰지.
시켰지 하여튼 씨, 너한테 언젠가 볼 줄 알았거든 실실 쪼개지 마 이 조그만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씨발놈아 야 씨발놈아 어?
아, 아, 형님, 아, 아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저, 아, 뭐라고요? 아, 그래도 그래도
실실 쪼개지 말라고 새끼야 이게 이씨. 야 장난해?
아이고 왜 이래? 그래서
장난해?
아, 아 죄송합니다, 형님,
왜 이래?
어?
아, 진정하세요. 아, 제가 잘못했습니다.
어 이게 여자랑 있다고 아주 씨.
아, 아니, 아니, 형님, 아니, 형님, 아, 지금 제가 방송 촬영 중이라, 아, 아, 아니, 아니,
어? 아, 이 새끼야 일로 와봐 너. 야야야야 야.
아 이거 잠깐만 이게
촬영 촬영 중이라.
야, 잠깐만 야, 야 일로 와봐.
왜?